네, 김영환입니다. 교회 장로님에게 김의식 총회장 목사님 고소를 당했습니다. 통합 김의식 총회장은 불륜 의혹 그리고 선거법 위반으로 교회를 어지럽힌다는 이유로 교회 멤버인 장로님 박광석 장로님에게 고소를 당했습니다. 이십사 년 칠월 십일에 통합 동남노회 박신현 장로님과 영등포 노회 치유하는 교회 박강석 장로님에게 고소를 당했는데요. 그 내용은 교회 목회자가 교인과 무인태를 출입하고 선거를 위한 불법 모금을 하고 총회 임직원 매직을 한 것은 헌법을 위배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목사 면직뿐만 아니라 출교해 달라는 고소 고발장을 영등포 노회에 제출했는데요. 김의식 총회장은 자신을 향해 허위 발언을 하는 자들을 고소고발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역으로 고소고발을 당했습니다. 교회 내부 장로님에게 장자 교단으로서 명예와 위상을 실추한 것에 관해, 그리고 기독교 선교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한 자로 여겨져 총회장직 수행도 불가하고 목회직도 불가능하다. 그래서 고발을 당했습니다. 고발한 내용, 일부 내용은 이렇습니다. 네, 방금 이렇게 날파리가 막 날아다니는데요. 이 교회 장로님이 볼 때는, 어, 김의식 총회장 이분이 한국 교회를 어지럽히는 이런 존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고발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이 일부 내용이 있습니다. 날로 한국 교회의 성범죄가 증가하고 있어 일벌백계의 필요성과 권징의 목적에 따라 개전의 기회를 부여하기 위함 및 이 고발을 통하여 현재까지 총회 장소를 찾지 못하고 있는 현실을 타개할 목적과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사태가 발생이 되지 아니하도록 함, 이렇게 그 목적을 밝혔습니다. 전국 노회장들이 모여서 총회가 문제다, 노회가 문제다, 목회자들이 문제다, 이렇게 해서 입장문을 냈는데요. 오히려 교회 내부의 장로님은 아니, 그런 것이 아니라 이 교회의 목사 그리고 총회장직을 감당하는 자에게 문제가 있다. 성범죄가 많은 이러한 형국 가운데 앞장서서 모범을 보여야 할 목회자가 그런 구설수에 오른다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수치스럽다라는 것이죠. 사실 지금 통합은 백구의 총회 장소를 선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소망교회 측은 김의식 총회장이 나타나지 않는 조건이라면 당회에서 장소를 열어줄지 진지하게 논의해 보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 다른 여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총회 장소를 빌려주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노회장들이 말하는 것처럼 총회가 문제가 아니라, 노회가 문제가 아니라, 다른 기타 목회자들이 문제가 아니라 총회장 한 사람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 노회장들의 입장문이 굉장히 안타까운 것이고요. 오히려 내부에 있는 교회의 장로님이 정말 우리 교회의 목회자가 문제다, 그래서 자신이 고발을 했다라는 것이죠. 현 김의식 총회장이 총회장으로 있는 것, 이것이 통합 측 그리고 한국 교계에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뜻 총회 장소로 교회를 열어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이런 총회장을 초대해서 총회 일을 보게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이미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이제는 교회 내부에서도 목회자로서 총회장으로 직무를 수행하는 것이 바르지 않다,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증경 총회장 그리고 또 노회장들은 다시 입장문을 좀 내면 어떨까요? 이게 일제시기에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들, 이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공산당이 쳐들어왔을 때 그 공산당을 도와주고 그들을 지지해주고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과 지금의 앞에 선 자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볼 수 있죠. 김의식 총회장 사건은 이미 총회장이 되기 전부터 김삼환, 김하나 목사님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김삼환 목사님은 그 내용, 사건, 그 사건을 듣고도 뭐라고 얘기했죠? 총회장이 총회장 되는데 지장이 없도록 지시를 했죠. 김하나 목사님은 치유가 필요한 교인들은 한 주간 치유하는 교회에 다녀와도 좋다고 했습니다. 김하나 목사님이 아마 몰라서 그렇게 이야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주면 어떨까요? 총회장 무인텔 성도 심방 사건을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요. 이제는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강대상에서 조금 본인의 입장을 표명해주면 어떨까요? 불륜 의혹인데요. 한 번이 아니라 열 번 이상 촬영된 영상물이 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열 번 이상 촬영된 영상이 있다고 이주영 장로님이 이야기했습니다. 김의식 총회장이 파주 무인텔에서 여권사님과 나오는 장면을 목격하고 발각한 교회 지도자들이 다섯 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이런 문제를 알고 있었던 이주영 장로님과 그 교회 멤버들은 왜 이런 문제를 문제 삼지 않았을까요? 아니, 문제 삼지 않고 조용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까요? 왜 총회장직을 수행하도록 그렇게 이야기하고 놔두었을까요? 지금 통합교단은 김삼환, 김하나 불법 세습, 그리고 총회장 불륜 의혹으로 진통을 앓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게 본을 보여야 할 자들이 헌법을 어기고 세습을 했죠. 성경적 목회자 모습, 특별히 성적으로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의식 총회장은 그냥 무인텔이 조용해서 상담하러 갔다고 했습니다. 열 번 이상 무인텔로 갔는데요. 왜 열 번 이상 무인텔로 갔는지, 그 비용은 헌금으로 지불한 것인지, 정말 주차장에서 상담했다면 왜 수많은 주차장 중 무인텔 주차장을 고집했을지요. 여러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이제 고소고발이 들어갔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보면 좋겠고요. 치유하는 교회 내에서도 목소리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잘 정리되고 교회가 더 이상 아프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담임 목회자를 김의식 목사님으로 해두었는데요. 정말 김의식 목사님이 담임 목회자로 괜찮은지, 교회 당회와 그 사건 현장을 발각했던 분들 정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묻고 싶습니다.